보고라는 거를 response가 되면 안 돼요. 이게 그냥 요구가 와서 그에 따른 뭐 이게 무릎에 똑 치면 톡 튀 올라오듯이 보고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오기 전에 걷어차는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가서 때릴수록 어머 이런 애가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막 심쿵하는 거야, 상사 입장에서는. 자, 보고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정리 안 되면 보고를 잘한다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먼저 이야기하고 싶어요. 글쎄, 보고를 잘하는 방법은 사실 무궁무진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업태마다 다르고요. 뭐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제가 그거를 부인하는 건 아니고 저의 경험으로 그리고 제가 주변에서 만나봤던 정말 보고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들, 결국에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받아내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보고의 전제 조건 첫 번째는 뭐냐면 상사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뭐가 하나가 돼야 되는 거죠?
모든 게 다 하나가 되는 거죠.
모든 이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벌써 거부 반응이 있고 막 지금 벌써 oh my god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 마음을 읽어야 되니까 이제 하나가 된 것처럼 좀 상사처럼 고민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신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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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치 이런 거죠. 형사가 살인범을 찾을 때 그 <laughs> 사고 현장에 가가지고 살인범 입장에서 한번 해보잖아요. 이렇게.
네.
그럼 난 이렇게 했겠지? 막 시뮬레이션 해보잖아요.
네.
그때 갑자기 팍! 그럼 여기 뭐가 있겠네? 그러면서 뭐 자꾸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거 같은 거야. 그 사람의 입장에서 지금 이 나에게 시킨 이 일을 바라보면 조금 다른 각도의 해석이 나와요. 어떨 때는 그냥 그 마음 자체가 동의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가 된다는 것을 세 가지 단어로 정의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고민, 두 번째는 생각, 세 번째는 관점.
아.
고민과 생각과 관점이 일치가 될수록 보고가 쉬워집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상사의 오류가 보였을 때 그러면 모르는 척하고 그냥 무조건 온라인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맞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근데 보이는데 어떻게 안 보이는 것처럼 하죠?
흐린 눈. <laughs> 그리고 살짝 가려.
<laughs> 너무 잘 보이는 약간 허점 같은 게 보이면요?
그거는 차치하는 게 좋습니다.
차치요.
왜냐면 저는 제가 일을 할 때도 그랬고 그렇게 저도 배웠어요. 상사의 결정이나 이런 게 오류가 있죠. 사람인데 왜 없겠어요. 그리고 뭔가 모순되는 것도 있고 다 맞아. 근데 상사와 신뢰관계에 들어가야 그걸 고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호 신뢰가 없는데 내가 그걸 백날 지적해봤자 부인되는 건 나예요.
아, 아하.
이게 진실이야.
아, 요게 시간차가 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시간차가 있죠.
타이밍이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진짜 상사가 설령 불법적인 일을 시킨다 하더라도,
헉, 불법은.
제가 이걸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결론은 안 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얘기야.
네네네. 아, 그런 얘기 요청을 받아보셨다고요?
결론은 그렇죠. 안 되면 이렇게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 이렇게라도가 좀 불법적인 요소가 있는 거지.
네. 근데 그때도 흐린 눈을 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당연하죠.
근데 안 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묘미라, 이 보고의 묘미라니까.
묘미, 아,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눈가리를 보면 대부분 파악이 되잖아요. 눈을 딱 보니까 이분 진심이야.
네.
이거 해야 돼. 근데 불법인 거 알고 계셔.
어?
근데도 해야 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천명한 거야. 근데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하라니까 해내?
어,
이러면 이제 안 되고, 그래서 그분의 의도를 진중을 파악하는 거죠.
네. 아, 의중을 파악하라.
네, 그러기 위한 보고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오더를 딱 받고 이게 잘못되면 또 여러 여러 리스크에 의해서 감옥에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그걸 얘기하신 분이 그러면 안 되지! 이러면 감옥 빠지잖아.
<laughs> 어떻게 하셔서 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대답을 회피하죠. 그러면 그냥 제가 알아서 듣는 거예요. 내일까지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설령 불법이라 하더라도 정말 완벽한, 뭐 완벽이라는 건 없죠.
어, 어,
이건 추상적인 개념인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진짜 이거는 확실하다.
음.
확실하게 불법을 해서라도 저거를 달성할 수 있다. 라는 안을 진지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은 감도로 고민을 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진짜 그 다음날 그 밤을 새서 준비하는 거야, 그거를.
네.
드라마 같이. 요즘에는 뭐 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일했어요. 밤을 새서라도 진짜 그걸 찾아. 그리고 그걸 진지하게 실행할 수 있는 내용을 보고를 해요.
네.
그러면 대부분 올바른 정신머리가 바뀐 상사는 그걸 선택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 내가 밤새도록 고민했던 내용은 낭비 시간이 되죠.
너무 어려운데요.
그럼 너무 싫죠. 근데 그 보고서는 실행이 돼도 안 되는 거고, 내가 진지하게 했기 때문에 언제든 난 스탠바이 상태야.
네.
당신의 결정에 모든 걸 맡깁니다를 딱 올리는 거예요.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그 보고서는 휴지쏘가리가 됐지만 그 보고 끝에는 상사분의 그 마음속에 하나가 시원해지는 그게 있어요.
음,
그럼 그 뒤로 상사는 내 앞에서 함부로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아, 쟤한테 말 잘못하면 진짜 하겠구나.
음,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말을 좀 신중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상사와 하나가 된다는 거고, 내가 진짜 그거를 진짜 실행을 하자고 만드는 게 아니야. 내 의도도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걸 진짜 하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을까.
아, 그러니까 그 끝단까지 어쨌든 하면서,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해봐야 돼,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사와 하나가 돼야 돼. 상사가 하나가 된다는 거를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보고가 대화가 됩니다. 되게 쉬워져요. 보고가 전혀 어렵지 않고 보고를 하는 순간만을 기다려요. 정말이에요, 정말. 이거는 진짜 경험해봐야 돼.
<laughs> 하는 순간만 기다려요, 이렇게.
정말 상사가 오기만을 기다린다니까. 그리고 빨리 내가 이 보고를 빨리 내 의견을 얘기하고 의견을 듣고 싶어요.
네.
컨펌을 받고 싶고, 만약에 잘못된 거면 교정을 받고 싶고.
아,
그러니까 이게 기회의 빈익빈 부익부야.
음.
그러니까 내가 오죽하면은 그런 얘기 들었다니까요. 그 제가 임원분들 채용을 많이 했잖아요. 우리나라의 가장 큰 그런 기업들에서 많이 모시고 왔는데 그분들이 저한테 연봉 계약 딱 하고 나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팀장님은 회장님과는 무슨 관계신가요?
왜요?
로얄 패밀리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 관점이 너무 비슷해서.
너무 alignment가 돼 있으니까 아니 어떻게 월급쟁이가 저런 고민을 하고 있지? 자기가 지금까지 만나본 인사팀장하고 너무 레벨이 다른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만나본 저 정도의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로얄 패밀리였어.
음.
뭐 사촌, 뭐 이렇게 조심스럽게 웃으면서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
네. <laughs> 사촌이면 뭐 관점이 비슷해지는 건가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어찌됐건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그런 거.
<laughs> 아, 예, 닮았다, 비슷하다.
근데 그게 저는 너무 중요하다고 보는 게 그 상대방의 입장을 그냥 간파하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도 다 똑같이 받아. 그 무게를 내가 다 지는 것 같아. 같이 져, 같이. 그러니까 상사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얼마나 흐뭇해.
감동.
감동이지. 내 고민을 같이 해주는데.
네.
그러니까 계속 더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보고 관계가 아니고 의견을 주고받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럼 상사가 지시한 거에 대해서 끝까지 어떻게든 내가 해보려고 함에 있어서 상사를 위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나도 상사와 관점이 비슷해지는 약간 방법 중에 하나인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관점에 성장이 되고,
어떤 분이 그러다 보면 축구협회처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조심해야 될까요?
아, 아니죠.
물어보셨어요.
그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미 결정이 났잖아요. 축구협회 얘기하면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 중인데. <laughs> 아, 왜냐면 그건 100% 인사 문제입니다. 그 안에 지금 실력 있는 HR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방금 벌써 끝이 났잖아요 라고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결과가 발표가 났으니까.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죠. 그 차이가 뭐냐면 저는 그걸 실행하지 않았어요. 진짜 할 것처럼 했지만 실행하지 않았어요. 근데 거기는 실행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결국 막지도 못했고 해결하지도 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단언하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HR 문제고 그 HR이 만들어지게 만든, 좀 더 정확히 하면 리더죠, 리더.
음.
왜냐면 리더가 HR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HR 이슈입니다. 그 협회장조차도 교체할 수 있는 플랜을 HR이 제시해야 돼요.
그만.
예.
축구협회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나가셔야지, 이제.
네.
이거 너무 하셨어.
<laughs>
그래서 보고의 전제 조건 1번은 상사와 하나가 되는 거, 이게 제일 어렵죠. 제일 어려운데 이게 되는 순간 이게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사실은 절반은 내 마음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번 해볼 수 있다.
그럼 내 마음이 어떻게든 상사랑 같아지면 내 마음도 더 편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렇죠. 맞아요.
아, 그걸 위해서라도 좀 끝까지 가보는 거는 좀 필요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내 입장에서도 그게 유익해요. 왜냐면 상사랑 나랑 한 마음으로 쫙 갔어. 한 마음으로 갔는데 일이 잘 안 돼. 누구 책임이에요? 상사 책임이죠.
상사 책임.
왜냐면 같이 갔거든. 어쨌든 의사결정자는 상사란 말이야.
네.
당연히 상사 책임이죠. 그래서 상사를 낮추는 게 아니라 내가 올라가야 된다고. 일단 이게 출발이다.
출발이 너무 어렵는데요.
네. 그러니까 진짜 이 오늘 이거 참여하신 분들 진짜 한번 해보세요. 커리어가 그냥 탄탄대로 열립니다. 탄탄대로.
자, 그래서 1번은 이제 이거고, 이게 제일 어려운 거고, 이게 제일 센 건데, 2번이 있습니다. 보고에서 정말 중요한 전제 조건. 상사의 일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사의 일, 내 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상사의 일이 곧 내 일인 거야.
아, 아, 그게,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상사를 돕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호혜적 관계라고 합니다. 호혜적 관계. 서로 유익하다는 뜻이에요. 그런 관계가 됐을 때 가장 좋습니다. 대기업들 대부분 인적성 검사 하잖아요. 거기에 요 항목이 대부분 들어갑니다.
네.
용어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음.
용어는 좀 다르지만 사실 인성 면접을 통해서 검증하는 중에 핵심이 이거예요. 호혜적으로 갈 수 있냐, 아니면 지잘난 맛에 사는 이기적인 놈이냐.
팔로워십이랑 비슷한 걸까요?
Followership이랑 비슷하죠. 근데 followership만으로 하는 좀 부족한 게 뭐, 호혜적 부하와 followership 좀 달라요. 그러니까 followership이 좋다는 건 일단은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무식하고 멍청하게 해도 followership이 좋은 거예요.
네. 음,
그리고 결과물이 안 좋더라도 우리 리더 시키는 대로 무조건 해. 그냥 맹목적인 추종을 한다 그러면 followership이 좋은 거예요.
네.
호혜적 부하는 그 차원이 아니에요. 호혜적 부하는 그 위에 있습니다. 하긴 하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하긴 하는데 상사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상사에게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상사도 좋고 나도 좋은 접점을 찾아가요.
그럼 아까 1번을 먼저 한 다음에 세팅해 놓은 다음에 2번을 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상사와 하나가 되는 것이 이제 호혜적 이제 관계라고 기본적으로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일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포트하는 게 될 수 있고, 상사가 필요한 정보, 정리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과제를 제시하는 거, 이것도 이제 호혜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상사에게 계속 뭔가를 제시를 해야 돼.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요? 해보니까 이런 게 좀 아쉬운데 이렇게 개선해보면 어떨까요?
음,
이렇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걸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의 제안을 하는 거야. 보고라는 거를 response가 되면 안 돼요. 이게 그냥 요구가 와서 그에 따른 뭐 이게 무릎에 똑 치면 톡 튀 올라오듯이 보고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오기 전에 걷어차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설령 내가 뭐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걷어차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 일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때려가지고 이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이게 안 맞아.
아하.
상사는 절대 안 맞아요.
<laughs> 성별 맞춰야.
이제 오기 전에 때려야 돼. 오기 전에.
아,
그럼 가서 때릴수록 어머, 이런 애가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막 심쿵하는 거야, 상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이제 보고의 목적이 뭐냐라는 좀 챕터로 넘어가서 보고의 목적을 아주 명확하게 한 줄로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보고의 목적은 성과를 내는 것이다. 보고가 상사가 시킨 거를 반작용적으로 이렇게 반응하는 정도의 수동태 말고 좀 더 능동적으로 보고를 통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받아내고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자 하는 기획을 관철시키는 것이다. 그럼 내가 아무래도 주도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겠죠. 좀 더 쉽고. 그리고 일단 후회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하는 내내 불평불만할 시간에 새로운 시도를 하겠죠. 내가 주도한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유익해요.
음,
뭐 일은 조금 더 많아질 수 있어요. 근데 항상 우리가 진짜 회사에서 짜증나는 순간이 뭐야? 일은 했는데 아무 의미가 없을 때잖아요. 아무 의미도 없고 성과도 안 나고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그게 굳어지면 월급 루팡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게 굳어지면 안 돼요. 그게 뭔가 짜증나고 싫고 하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야.
음.
그 살아있을 때 뭔가를 바꿔야 돼요. 그게 시간이 지나면 monument화 됩니다. 이제 점점 화석화돼요. 묘비처럼 돼. 그래가지고 그냥 굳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 좋게 표현해 월급 노예고, 나쁘게 표현하면 그냥 좀비예요, 좀비. 그냥 반응만 있어, 회사에서. 그 내 커리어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내가 조금 더 주도적이고 내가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보고를 잘할수록 유익하다는 거죠. 보고가 다는 아니지만 어차피 이걸 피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보고라는 것은 논리적 사고, 전략적 사고의 기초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 논리적이고 전략적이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훈련하고 연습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자연스럽게 세 번째로 넘어가야 돼요. 오늘의 이제 결론인데요. 보고의 단계 혹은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보고의 단계와 수준이 있다. 그래서 보고를 지난주에도 우리가 질문의 수준이 있다 그랬잖아요. 질문을 그냥 단순 정보를 교류하는 게 있고 제안하는 게 있고 파악하는 게 있고 이제 이런 레벨을 좀 설명을 했었는데, 보고에도 이와 똑같이 단계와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현황 파악입니다. 현황 파악. 그냥 단순히 현황을 파악하는 거예요. 현황에 대한 정보를 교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됐냐? 예, 됐습니다. 이것도 보고죠.
중간 보고가 이런 경우일까요?
그렇죠. 일종의 중간 보고의 내용이 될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현황에 대한 그냥 보고 파악을 돕는 거예요. 이게 보고라고 생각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주 불완전하죠. 이거는 정말 그냥 주니어 레벨의 가장 신입사원들 정도가 생각할 내용이에요. 근데 3년차 이상 정도 되면 제가 보기엔 2단계로 넘어가야 돼요. 보고의 두 번째 레벨은 질문하는 겁니다. 그 앞에는 현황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현황이 있고 상황은 이런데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의 목적이 있는데 그것이 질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를 통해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런 걸 막 다 보고하는 게 아니고 다 나열하는 게 아니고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획을 조금씩 넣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보고의 내용이 그 기획을 컨펌 받기 위한 현황들로 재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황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언제나 이거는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것만 생각하는데 결국은 이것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질문을 했어. 그럼 그 다음 단계 뭘로 들어가야 될까요? 설득입니다. 상사가 설득이 돼야 돼요. 근데 그 설득이 나와 이미 상사가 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설득이 되는 끝난 거야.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지금까지 우리 현황을 파악했던 게 이렇고, 지난번에 제가 질문 드렸던 기준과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스토리가 있는 거죠. 그 과정에 기준도 있었고 방향성도 있고 우선순위도 있었고, 그런 내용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렇게 설득이 됐어요.
네.
동의하십니까? 뭐 동의하십니까? 이게 묻진 않겠죠. <laughs> 이게 맞을까요? 라고 가는 거죠. 이거는 똑같이 보고의 내용이 맞을까요? 라는 질문 형태지만 사실은 설득이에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것을 겸손한 어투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 3단계가 있죠. 현황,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질문, 세 번째 단계가 설득이다. 그러니까 각각의 내용의 목표가 있는 것 같아요. 현황 파악을 통해서 얻어내야 될 건 뭐냐. 그러니까 현황 파악을 보고를 했으면 반드시 얻어내야 될 게 있어요. 이 얻고자 하는 게 있거든요. 그 얻고자 하는 게 뭐냐 했을 땐 과제 도출이에요. 내가 이런 거 쫙 현황을 쫙 보니까 이거부터 할까요? 이거부터 해야 되겠는데요? 이런 식의 아주 가벼운 해결 과제들이 나오는 거죠. 그 2번 단계의 질문하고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두 번째 단계의 질문에서 반드시 얻어야 되는 목표는 뭐냐면 기준을 확립하는 거예요. 무슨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 1단계에서는 현황을 보니까 요 3번 프로세스를 이렇게 해볼까요? 저렇게 해볼까요? 인 거고, 이 질문에서는 3번부터 7번을 없애도 될까요? 프로세스를 확 압축하는 것도 괜찮습니까? 내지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도 됩니까? 내지는 저런 것들은 그냥 아예 하지 말까요? 이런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요걸 해도 되나? 하면 안 되나? 요런 것들을 딱 정리해서 물어보는 단계가 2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상사가 깜짝 놀라지 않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때 이 친구에게 이런 기준을 줬어. 그거대로 실행을 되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갑자기 막 투자를 막 돈을 막 써 막. 그래가지고 막 주변에 재무팀이 난리가 나서 와가지고 막 대표님 여기서 막 돈을 막 쓰고 있는데 어떡하죠? 그랬을 때 대표가 그거 내가 컨펌한 건데? 그렇게 하라 그랬어. 내가 기준을 이렇게 줬으니까 그 기준이 맞는지 한번 체크해봐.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보고 하나를 통해서 내가 일하는 많은 것들이 그냥 쉽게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 3단계, 이제 그 다음 단계 설득 단계에서 얻어야 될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의사결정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시로 든 내용 안에 사실 포함된 거죠. 의사결정을 받아야 돼요. 지금 현황은 이렇고요. 우리가 파악한 기준은 이렇고요. 그것에 의하면 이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합시다! 그러면 결정이 끝난 거죠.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정권을 쥐고 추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중간 보고를 해야겠죠. 내가 기준은 다 줬지만 그대로 실행이 되고도 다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계속 의사소통 공백이 없도록 서면이 될 수도 있고 대면이 될 수도 있고 보고를 해나가는 게 보고라는 큰 그림에서의 세 가지 레벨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그 1타 강의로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하실 만한 현황에 대한 보고를 잘하는 법은 하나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3단계까지의 보고를 이제 습득을 했다고 하면 진짜 선방을 이미 날리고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고는 결론은 선빵이다.
그러면은 이 보고를 하기 위한 방법, 이제 how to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시도를 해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야기할 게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했던 거를 그냥 오늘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제가 했던 방식 말씀드릴게요. 저는 거꾸로 준비를 했어요. 이걸 역기획이라고 하는데, 결정해야 될 사항을 일단 무조건 정해요. 그러면 어떤 사항을 결정해야 될 거냐를 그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저분 입장에서, 상사 입장에서 제일 지금 답답할 만한 거. 그래서 결정사항을 먼저 정하고 그 결정을 하기 위한 설득 논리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 설득 논리에 맞는 질문을 맨 앞에 던져요. 그리고 그 질문의 근거가 될 내용을 현황과 함께 근거로 집어넣었어요. 그걸 문서로 정리를 하죠. 그래서 거기에 핵심은 one page one message예요. 한 페이지에 내가 전하고자 하는 게 한 줄로 딱 박혀야 돼. 그리고 그게 페이지를 넘어가면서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이 그냥 내 보고의 모든 내용이 되는 거죠. 그럼 요 한 줄만 쭉 모아놓으면 그게 CEO summary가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보고서를 쓸 때는 보통 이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했던 건 아니고요. 많이 쓰다 보니까 그렇게 좀 됐는데, CEO letter 이제 summary라고 하죠. 저는 이제 주로 제가 책임자였기 때문에 제 보고 대상이 보통 대표이사님이시거나 아니면 뭐 이제 지주이사회였거나 뭐 이제 이렇게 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summary가 반드시 있었어야 돼요. 우리 사업부의 그 복잡한 이야기들, 우리 법인의 주요 이야기들을 위자고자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 한 페이지 혹은 두 페이지로 끝내는데 걔를 먼저 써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내용이 뭔지를 간결하게 한번 써봐. 그리고 쓰다 보면은 뭔가 좀 이상해. 이게 좀 전달이 안 될 것 같고 요 내용 가지고 갔다가는 바로 쫓겨날 것 같아. 그러면 그 원고를 계속 다듬어요. 그걸 역기획이라고 저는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역기획의 핵심은 질문이에요. 질문이 두 가지죠. 기준을 묻는 게 하나 있고 의사결정을 요구하는 게 하나 있고. 그래서 2단계와 3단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상사의 언어를 캐치하기 위한 보고를 1차로 집어넣어. 그리고 같이 그걸 대면으로 의사소통하면서 최대한 파악을 해. 그리고 파악한 내용을 가지고 그 다음에 들어갈 때는 조금 더 구체화된 내용을 기획안을 제시하고, 이렇게 해도 될까요? 라고 이제 묻고. 그 다음에 와, 이거는 맞고 이거는 틀려. 그랬는데 틀리다고 했을 때 지난번에 얘기해 주신 기준은 기준에 의해서 한 건데 그럼 제가 잘못 이해한 겁니까? 라고 다시 물어봐요. 그러면서 상호 쫙 뭔가 맞아지면 그때 이제 본격적인 실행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앞단에서 되게 에너지를 많이 쓰고, 저는 그게 결국 기획력이지 않나. 이 보고서라는 거는 상황에 맞게 막 커뮤니케이션 도구이기 때문에 저는 정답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물론 가이드라인이나 원칙 같은 건 있을 수 있겠죠. 컨설턴트들도 그런 훈련을 받으니까. 그렇지만 내가 보고하는 상대방의 성향과 히스토리와 어떤 그 기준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게 바뀔 수 있다. 어떨 땐 되게 디테일한 걸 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 conceptual한 아이디어만 보고받기를 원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건 네가 알아서 해, 뭐 이런 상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의 상사의 어떤 스타일에 맞춰서 보고하는 것이 지혜롭고 똑똑한 보고 방식이다. 이렇게 정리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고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뭐 현황이라든지 질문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기억해야 되는 거는 보고의 목적은 성과를 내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내 커리어를 위해서 보고를 잘해야만 합니다.